안녕하세요, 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독자분들이 이번 주에 하체 운동을 빼먹지 않고 주말에 진행하실 수 있도록 크리스 범스테드의 지리는 하체 운동 루틴과 그가 사용하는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레그 익스텐션을 사용하여 대퇴사두와 무릎을 활성화시켜준다고 합니다. One part loading 형식의 leg extension machine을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보기 드문 친구이죠. 보기만 해도 그 타격감이 정말로 지릴 것 같은데 해당 머신의 출몰지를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쉬는 시간 중간중간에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병행하며 이어질 복합관절 종목들을 위해서 하체 근육과 관절들을 충분히 데워준다고 합니다. 최대 수축 지점에서 약간의 포즈를 활용하여 수축 자극을 극대화시켜주다가 후반부에는 포즈 없이 반복하며 실패 지점까지 털어주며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레그 프레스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leg press machine과는 다르게 생긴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해머 스트렝스에서 나온 레그 프레스라고 합니다. 실제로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영상으로 봤을 때에는 그 타격감이 굉장히 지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최대한 느린 템포를 사용하여 최대 이완 가동 범위로 진행하며 대퇴 직근 최상부부터 시작해서 대퇴사두 전체를 최대한 활성화시켜준다고 합니다. 확실히 이안의 경우 씨범보다 근육량이 많다 보니 같은 중량을 상당히 가볍게 다루는 것을 볼 수 있죠. 확실히 근육량이 많은 선수들일수록 그와 비례하는 근력을 가지고 있다는 건 불변의 진리인 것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linear hack squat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해당 머신을 진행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렇게 일곱 장씩 꽂고 진행하기가 힘든 머신인데요. 해당 머신을 진행하다가 과거 대퇴 이두 부상을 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당황해하는 씨범의 표정을 볼 수 있는데요. 다행히 근육이 찢어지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해당 종목이 잘 안 맞아서 그런지 이안만 한 세트 더 진행하고 single leg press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현재 다리 상태가 최상이 아니기 때문에 고중량으로 털어주기에는 부상의 위험이 높다고 판단하여 저중량으로 time under tension을 늘려준 데 집중하며 이십 회 고반복으로 한쪽 다리씩 진행해 주었다고 합니다. 양발 기준으로 엄청나게 무거운 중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쪽에 네 장씩 꽂고 저런 템포와 가동 범위로 해당 동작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인상적이죠. 마지막은 seated calf raise를 사용하여 종아리 운동을 마지막으로 하체 운동을 마무리해 주었다고 합니다. 운동이 끝나고 간단하게 현재 진행 상황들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올해에는 이안이 씨범의 코치로서 함께 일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제가 이안이 씨범의 코치라고 설명하면 그게 아니라 씨범의 매형이라고 댓글 달고, 매형이라고 설명하면 그게 아니라 코치라고 댓글 다는 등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셨었는데요. 이안은 그동안 씨범의 매형이자 코치로 씨범과 함께 운동을 해왔었지만 이번에는 같이 미스터 올림피아 대회를 준비하는 선수로서 자신이 대회 prep과 함께 세 차례 미스터 올림피아의 코치로 일한다는 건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이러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물론 씨범의 매형으로 인연이 시작되었지만 이안이 옆에서 코치 역할을 하며 씨범이 첫 대회를 준비할 때부터 지금까지 씨범을 지금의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가장 큰 도움을 준 사람들 중 하나라고 합니다. 무튼 아쉽게도 둘 다 미스터 올림피아 대회 선수로서 각자 자신의 prep에 집중하게 되었지만 지금까지와 같은 형제 관계를 유지하며 이안과 크리스 범스테드 모두 이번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이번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어떤 선수들을 기대하고 있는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하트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